자, 5단원 함수의 연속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함수의 극한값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여기서는 이 연속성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연속이라는 건 뭐냐? 불연속의 반대죠. 연속이라는 건 불연속의 반대입니다. 그럼 불연속은 뭐예요? 뭐 연속되지 않은 거지. 당연히 끊어져 있는 걸 말하고 얘는 끊어지지 않고 이어져 있는 걸 말합니다. 뭐가? 그래프가. 그래프가 이어져 있다, 중간에 끊어져 있다. 우리가 이렇게 일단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어떤 함수가 중간에 이어져 있지 않고 끊어져 있냐? 뭐 우리가 아는 대표적인 함수는 유리함수가 있습니다. 유리함수. 어떤 거였죠? y equal x분의 1 그런 거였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이거 중간에 끊어져 있잖아요. 응? x equal 0에서 정의가 안 돼 있죠. 그래서 끊어져 있습니다. 또 여러분 생각나는지 모르겠는데 가우스 함수라는 거 있었어요. 가우스 기호가 붙어 있는 거. 얘는 이를테면 이런 거. 얘는 어떤 겁니까? Y equal 가우스 x 요런 거. 요런 거 어떻게 됐었냐면 중간에 빨간 걸로 할까요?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기억나십니까? 네. 끊어져 있죠. 한 붓 그리기가 안 돼요. 이어서 그릴 수가 없습니다. 네? 연필을 한번 띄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거를 불연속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이제 수학적으로는 어떻게 정의가 되냐? 우리가 뭐 말로는 쉬워요. 이어져 있다, 끊어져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 수학적으로 표현하면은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요 단원에서 이제 어떻게 그거를 다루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수학적으로. 자, 여기 두 개의 함수가 있는데요. 얘는 지금 1차 함수야. Fx는 1차 함수라고. 그 다음에 여기 gx는 뭡니까? 이거는 분수 함수죠. 근데 가만 보니까 이거 앞에서 한번 나왔던 함수 같다. 그지? 얘 같은 거 분자가 어떻게 변합니까? 분자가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자, 어떻게 된다고요? 이거 약분된다고? 자, 근데 이게 약분이 된다는 건 x 마이너스 1로 분자 분모를 나눈다는 건데 그럼 얘가 0이 아니어야 나눌 수 있잖아요. 우리가 모든 수는 0으로 못 나누니까. 그러니까 이건 x가 1이 아닐 때는 우리가 x 플러스 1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약분되고 이렇게. 그럼 x가 1일 때는 어떻게 되냐? 이건 정의가 안 됩니다. 분모가 0이 돼버리기 때문에 정의가 안 돼요. 그래서 y equal x 플러스 1의 그래프를 그리되 1에서만 빼놓고 그리는 거죠. 1에서는 함수값이 정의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앞단에서 뭘 했어요? 이거 1에서의 극한값, 좌극한, 우극한은 어쨌든 2로 가까워지긴 하지만 정작 1에서의 함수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랬죠. 극한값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극한값을 구하는 게 우리가 바로 전 단원에서 한 거였죠. 근데 여기서 뭡니까? 그 함수값하고 극한값을 비교를 해가지고 그게 딱 이렇게 일치하는 경우, 얘가 바로 그런 거죠. 이건 극한값도 2고 함수값도 2입니다. 1에서의 함수값이 존재하고 그게 2예요. 자, 이 f하고 g는 지금 서로 다른 함수인 거죠. 그러니까 1, 2의 점에서는 같은 함수로 볼 수 있지만 1에서는 얘는 2라는 함수값을 갖고 얘는 같지 않기 때문에 이건 서로 다른 함수라고 봐야 됩니다. 얘는 함수값도 극한값도 둘 다 있고 그게 또 2로 일치해요. 이런 경우에는 어긋나거나 끊어지는 게 아니라 어떻습니까? 이어져 있겠죠. 아, 그래서 우리가 뭐야? 이런 거가 함수값하고 극한값이 같으면 이게 바로 이어져 있는 거다. 즉 이게 바로 뭐다? 연속의 의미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요 단원에서 우리가 공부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 내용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정의되죠? 함수 fx가 다음의 세 조건을 만족할 때 x equal a에서 연속이라고 한다. 어떤 한 점에서 연속이려면 어떻게 된다? X equal a에서 정의되어 있고, 즉 함수값을 말합니다. 함수값이 있고, 그 다음에 얘는 뭡니까? limit x가 a로 갈 때 fx, 이거 극한값이죠. 극한값이 또 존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요 1번, 2번에 있는 두 값이 일치해야 된다. 이러면 그래프가 끊어지지 않고 이어져 있게 돼서 그 점에서 연속이다. 그 점에서 끊어지지 않고 이어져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어져 있다라는 표현을 수학적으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함수값과 극한값이 존재하고 그것이 같아야 된다. 자, 그러니까 이 셋 중에 어느 하나라도 성립하지 않으면 이거는 연속이 아닌 거예요. 그 경우를 우리가 불연속이라고 한다. 끊어져 있다. 근데 끊어져 있는 거니까 종류가 좀 여러 가지가 있는 겁니다. 그걸 좀 얘기해 볼게요. 자, 바로 이런 거죠. 어떤 점에서 불연속이 되는 경우는 이건 뭡니까? 지금 극한값이 있습니다. 좌극한, 우극한 일치하는 요 극한값이 있죠. 하지만 함수값이 없어요. 그래서 1번 조건에 위배되는 거죠. 그래서 불연속인 겁니다. 어쨌든 끊어져 있게 돼요. 그 다음에 2번 같은 건 어떻습니까? 좌극한, 우극한이 일치하지 않죠. 함수값은 좌극한 값하고 같네요. 그지? 요 별이라는 값으로 가는 거지. 그렇지만 우극한 값이 엉뚱한 값으로 가기 때문에 좌극한, 우극한이 일치하지 않아서 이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2번에 위배돼요. 그래서 불연속이다. 세 번째 건 어떻습니까? 극한값도 존재하고요. 그죠? 그 다음에 함수값도 존재합니다. 그러나 둘이 일치하지 않는 거죠. 3번 조건에 위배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에 어느 하나라도 위배되면 그것은 불연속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되겠습니까? 그래서 극한값도 존재하고 함수값도 존재하고 두 개가 일치해야 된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가서 구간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 이거는 별거 아닙니다. 이거는 별거 아니에요. 이 네 가지가 어떤 걸 의미하는 거다라는 것만 알면 됩니다. 자, 얘는 가우스 기호가 아니랍니다. 이것도 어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순서쌍, 뭐 좌표 이런 거 나타내는 괄호가 아니라 어떤 구간을 나타내는 거예요. 구간이라는 게 뭐냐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그러니까 부등식으로 우리가 부등식 기호를, 부등호를 이용해서 이제 표현한 어디부터 어디까지라는 그 구간을 얘기하는 거죠. 우리 구간과 영역의 차이는 알죠? 영역은 2차원 공간, 구간은 1차원 상에서의 어떤 실수값의 말하자면 범위를 말합니다. 범위. 자, 이렇게 돼 있으면 A부터 B까지를 이렇게 나타낸다는 거예요, 우리가. 근데 중요한 건 이 등호가 둘 다 들어갑니다. 양 끝값이 들어간다. 이게 둥근 괄호면은 안 들어간다. 그러면 이건 이쪽은 꺾여 있고 이쪽은 둥근 괄호야. 그러면 여긴 등호 포함되고 여긴 등호 포함 안 되는 거지. 이건 반대고. 그래서 이렇게 둘 다 등호가 포함된 걸 우리가 닫힌 구간이라고 하고요. 둘 다 포함이 안 돼 있는 걸 열린 구간이라고 그러고, 한쪽만 포함된 걸 반닫힌 구간 혹은 반열린 구간이다. 뭐 이렇게 표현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건 그냥 우리가 앞으로 이제 다루게 될 내용의 그 의사소통을 위한 약속이니까 외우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연속함수라는 용어입니다. 함수 fx가 열린 구간 AB에 속하는 모든 점에서 연속일 때 fx는 이 열린 구간 AB에서 연속 또는 연속함수라고 한다. 뭐 열린 구간이라는 게 어떤 건지 이제 얘기 알고요. 모든 점에서 연속일 때 그랬습니다. 어떤 점에서 연속일 조건은 앞에서 우리가 했죠. 함수값, 극한값이 다 존재하고 일치해야 된다. 이 구간에 있는 모든 점에서 다 그렇게 되면 그 함수가 그 구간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그 구간 내에 있는 점들을 사실 다 살펴볼 수가 없잖아요. 그지? 그 어떤 특정한 점 몇 개는 살펴볼 수 있겠지만, 그래서 어떤 함수가 어떤 구간에서 연속이다 아니다 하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을 하거나 아니면 기본적인 건 몇 가지 외워야 됩니다. 뒤에 나오겠지만 일종의 이제 다항함수 같은 거는 뭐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다 이런 거를 우리가 일일이 검증해 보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보니까 함수 fx가 열린 구간에서 연속이고, 이건 뭡니까 이거? 이게 이제 우극한 값이 A, FA 함수값과 같고, 그죠? 그러니까 이건 이런 거예요. 말하자면 A부터 B까지인데 정작 이 범위 내에 X, 그 정의역 내에 A하고 B는 포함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A의 좌극한이라는 건 얘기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엄밀하게 우극한만 얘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좌극한이라는 건 지금 일단 여기 우리의 논의의 대상, 정역에 포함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우극한만 얘기한다. 자, 우극한 값. 우극한 값하고 함수값이 같다라는 건 무슨 얘기입니까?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오다가 여기서 갑자기 딴 데로 새지 않는다는 거죠. 그지? 요 함수값하고 요 극한값하고 일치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게 1번, 2번의 차이가 뭔지 여러분이 지금 구분됩니까? 1번에서는 정의역 자체가 지금 열린 구간으로 했기 때문에 이쪽에서 함수값을 따질 이유가 없었어요. 하지만 2번은 말이죠. 지금 닫힌 구간에서 연속인 걸 얘기하고 싶은 거야. 그럴 땐 어떻게 돼? 극한값하고, 그러니까 즉 좌극한값하고 여기 함수값이 일치하면 어쨌든 끊어지지 않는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얘가 다 지워졌네? 이렇게 돼 있는데 함수값이 엉뚱한 데가 있으면 이건 뭐야? 이거는 열린 구간에서는 연속이지만 여기 닫힌 구간에서는 불연속입니다. 그래서 그걸 구분해 놓은 거죠. 이 오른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얘가 이렇게 쭉 가다가 자, 이렇게 해서 만약에 함수값이 여기 들어있으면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 되지만 함수값이 이렇게 되면 이건 뭐야? 열린 구간에서만 연속이고 닫힌 구간에서는 불연속이 돼요. 그래서 그걸 엄밀하게 지금 구분해 놓은 거죠. 그래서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 되려면 어떻게 돼? 함수값들이 다 여기에 좌극한, 우극한, 이거의 좌극한, b에서의 좌극한 값하고 같아야 된다. 그런 거죠. 자, 그림과 함께 이해를 하시면 더 명확합니다. 그냥 이건 그리고 자기가 꼭 그려봐야 돼요. 자, 그 개념 확인 문제 다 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제 필수 예제를 통해서 우리가 좀 더 디테일한 그 부분들, 어떤 문제들을 다루게 되는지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합시다. 각 예제에 딸려있는 유제는 꼭 풀어보시고요. 자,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함수 x equal 1에서 연속성을 조사해라. 이 연속성을 조사하라는 게 뭡니까? x equal 1에서 연속이냐 불연속이냐를 판단하라는 거예요. 예? 이걸 우리가 이제 뭐라고 보냐면 연속성 판단이라고 합니다. 연속성 판단, 뭐 조사 뭐 이런 얘기 했지만 이렇게도 부릅니다. 자, 가우스 x는 뭔지 이제 알죠. 이건 뭐 닫힌 구간 열린 구간 그 표시가 아니고 이건 가우스입니다. 안에 이제 하나의 문자나 숫자가 들어갔을 때는 가우스죠. 자, 1번을 보니까 fx가 이렇게 정의돼 있어. X가 1일 때는 3이고, 이게 뭐야? 1에서의 함수값. 이거는 이제 말하자면 f1이 3이다. 이걸 말하는 거죠. 1이 아닐 때는 이걸 따라가니까 1에 무한이 가까워질 때는 어떻게 하겠니? 어쨌든 1은 아니란 말이야. 무한이 가까워져도. 그러니까 이걸 따라가면 안 되고 이걸 따라가야 돼요. 그럼 얘 같은 경우 어떻게 됩니까? 이거 분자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리고 분모는 이거니까 또 x가 1로 가까이 간다면 1은 아니니까 이건 0이 아니게 되겠죠. 0 아니니까 나눠버리면 됩니다. 똑같은 거 인수를. 그럼 얘만 남죠? 그럼 여기다 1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이 값은 1, 1, 1 돼서 이거 3이 되죠. 그래서 이건 뭐야? 극한값이 3인 거예요. limit x가 1로 갈 때 fx 값. 이게 3인 거다. 자, 1에서의 극한값 존재합니다. 3. 1에서의 함수값 존재합니다. 3. 둘이 일치합니다. 이거 그럼 연속이네요. 얘는 적어도 x equal 1에서는 연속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게 답이에요. 조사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어떤가? x equal 1에서 이거는 좌극한 우극한을 좀 생각을 해보세요. 이 그래프를 그려서 여러분이 생각을 해보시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limit x가 1 플러스 우극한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1보다 조금 큰 값이 들어가니까 이 값은 1이 돼요. 그런데 1보다 조금 작은 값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이게 예전 버릇이 자꾸 마이너스 0으로 쓴다. 이때는 어떻게 되냐 하면 얘는 뭐야? 0.9999 이런 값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럼 거기다 가우스 기호 씌우면 왼쪽에 가서 붙으니까 이건 어떻게? 이건 0이 된다고. 그럼 좌극한 우극한이 일치하지 않으니까 이건 뭐야? 이거 극한값이 일단 없어요. 극한값이 없다. 극한값이 없으면 연속일 수가 없는 거죠. 왜? 연속이라는 건 함수값, 극한값 다 있어야 되고 둘이 일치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없어버리면 이건 함수값은 그러니까 따질 필요도 없는 겁니다. 참고로 얘기하면 이 함수값은 뭐예요? 1이죠. x에 딱 1이 들어갔을 때는 우극한 값과 같은 1이라는 함수값이 있지만 의미 없어. 왜? 일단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뭐 함수값 따질 필요도 없다 이거야. 그래서 이건 불연속입니다. x equal 1에서 불연속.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여러분이 더 명확하게 알 수가 있죠. 얘 같은 경우는 그래프 어떻게 그립니까? 얘는 x가 1이 아닐 때는 요 그래프를 그대로 갖다 그리고요. 그지? X가 딱 1에서는 뭐야? 3이라는 함수값을 갖는데 그게 이 극한값과 같으니까 이게 이어져 있겠죠. 그죠? 그렇게 확인이 되고요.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계단식 함수로 우리가 그려보면 이 모든 정수 부분에서 다 불연속이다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죠. 그래서 이건 여러분이 뭐 그래프 그리기 쉬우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교재에도 있습니다. 그래프 한번 보고 넘어가세요. 근데 우리가 연속성 판단을 할 때 반드시 그래프를 그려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그래프를 그리면 좀 더 명확하다라는 거죠. 근데 이 정도의 문제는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도 좌우 극한 살펴보고 뭐 함수값 극한값 따로 구해보면서 우리가 금방 판단할 수 있어서 여기서는 그래프를 자세히 그리지 않고 개념만 확인하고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제 풀어보시고 예제 2번으로 갈게요. 자, 예제 2번입니다. 다음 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연속이 되도록 상수 ab 값을 구해라 그랬습니다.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 되도록, 그럼 불연속점이 없다는 얘기죠. 이건 불연속인 점이, 불연속점이 없음, 응? 이런 얘기입니다. 자, 1번부터 봅시다. Fx가 이렇게 정의되어 있어요. 마이너스 1과 2 사이에서는 얘고, 마이너스 1보다 왼쪽이나 2보다 오른쪽에서는 경계 포함해서 이런 1차 함수가 된다. 자, 그럼 이거 한번 우리가 그림으로 잠깐 파악을 해볼게요. 정확하게 그리기는 어려워도 무슨 말인가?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1이라는 값이 있고 x가 2라는 값이 있습니다. 요쯤 있겠죠?
그러면 요 사이에서는 말이죠. 이차함수예요. 요 사이에서는 이차함수입니다. 그리고 그 이차함수가 어떤 이차함수냐 하면은 딴 건 몰라도 이걸 봐서 어때요? 대칭축이 1이라는 건 알겠다. 대칭축이 1이야. 대칭축이 1인 어떤 이차함수야. 근데 얘가 이차항 계수가 1이니까 이렇게 뒤집히는 건 아니고 요런 거죠. 요런 건데 이 위치는 잘 모르겠습니다. 위치는 잘 모르겠어요. 요거를 좀 이쁜 색으로 좀 그려볼까요? 뭐가 이쁜 색이냐? 위치는 잘 모르겠어. 예를 들어서 뭐 한 이 정도 된다고 합시다. 그죠? 그런 말이죠. 얘가 아래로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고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이건 b에 따라서 그 위치가 결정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면 마이너스 1보다 왼쪽이나 2보다 오른쪽에서는 어떤 1차 함수를 따라가는데 그 1차 함수가 어떤 1차 함수냐면 기울기를 몰라요. 응? 기울기가 a라고 아직 안 정해져 있. 근데 y절편은 1이야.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그려져야 돼? 여기 1 딱 지나면서 요것도 뭐 초록색으로 좀 그려볼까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a 값에 따라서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달라지는 겁니다. 달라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예를 들어서 이렇다고 합시다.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근데 여기서는 아니고 마이너스 1보다 왼쪽이나 2보다 오른쪽에서만 그려지니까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아까 이 저 포물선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 이 밖에서는 또 그리지 않는 거죠. 이 밖에서는 그리지 않고 이 안쪽에서만 이렇게 그려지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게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 된다 그러면 이 안에서는 당연히 얘 연속이고 이 밖에서도 연속이고 어디가 문제가 되냐? 어디가 문제가 되냐면 마이너스 1하고 2에서 문제가 돼요. 그지? 지금 내가 지금 그린 그림에서는 어떻게 되니? 지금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잖아요. 함수값은 여기 등호가 있으니까 이 직선 쪽을 따라가겠죠. 요거 조금 이제 굵게 그려본다 그러면, 응? 함수값은 요걸 따라가지. 요걸 따라간다, 직선을. 근데 얘가 지금 이게 엉뚱하게 이렇게 가 있다 이거야. 이게 좌극한 우극한이 일치하지 않으니까 극한값이 없어. 그래서 불연속이지. 그림으로 봐도 끊어져 있잖아 지금. 그죠? 근데 이걸 이어져 있게 하라는 거야. 연속이 되게 하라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니 여러분? 지금 딱 보니까 뭐야, 딱 봐도 어이구 이게 다 옮겨지네. 딱 봐도 이 그래프가 이따위로 그려지면 안 되고 더 내려와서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되면은 말이야. 얘가 더 내려와서 말이죠. 이렇게 되면 딱 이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겠죠. 물론 그때 이제 기울기도 좀 조정해야 될 것 같고, 그죠? 얘도 좀 적당히 내리고. 그럼 이제 이게 중간에 이렇게 좀 뭐 꺾이긴 하지만 어쨌든 끊어지진 않아요. 꺾이긴 하지만 끊어지지 않는다. 그렇게 만들어라 그 말이지. 그럼 어떻게 돼? 2에서의 함수값 극한값이 같도록 하면 됩니다. 근데 2에서 함수값은 이미 여기 주어져 있어요. 자, 2에서의 함수값 얼마입니까? 여기서 요것만 놓고 봤을 때 2에서의 함수값은 2a 플러스 1이죠.
2에서의 우극한 값은 이 함수값하고 같으니까 따질 거 없고, 좌극한 값이 뭐예요? 이거 따라가야죠. 요 점 왼쪽에서는 이 포물선 따라가니까 2에서의 좌극한 값 뭡니까? 여기다 2가 들어가니까 4 마이너스 2는 4 플러스 b. 이게 2에서의 좌극한 값입니다. 얘네 둘이 같다는 거예요. 그지? 그래서 요거 요거 이렇게 지워지고 우리가 2a 플러스 1이 b다라는 관계식을 하나 얻습니다. 이것만 가지고 a, b 둘 다 구할 수 없죠? 자, 마이너스 1에서도 똑같은 확인을 합니다. 함수값은 뭐야? 이거 마이너스 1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잖아요. 그지? 이게 함수값이지. 사실 함수값이자 좌극한 값이라고 할 수 있지. 이제 뭐야? 우극한은 이 포물선에서 따져야 돼. 얼마야? 우극한. 여기에 마이너스 1이 들어간 게 우극한이야. 1 플러스 2 플러스 b. 이거 됩니까? 자, 그러면 얘를 a를 1로 넘기고 요거는 뭐 이게 양쪽에서 지워지겠죠? 그러면 뭐야? A 플러스 b가 플러스 2, 요까지 하자. A 플러스 b 플러스 2가 0이다. 요런 관계식이 나오는 거죠. 그럼 이거 두 개 연립하면 ab 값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지. 연립방정식이죠. 자, b 대신에 2a 플러스 1을 넣읍시다. 그럼 뭡니까 이거? 3a 플러스 3이죠? 그게 0이다. 따라서 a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되겠죠? 자, a가 마이너스 1인 거 나왔어. 그러면 어떻게? 여기다 집어넣어서 b가 얼마입니까? B도 마이너스 1이네. 그죠? 그래서 a, b 값을 이런 식으로 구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쉬운 문제지만 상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좀 자세히 했어요. 자, 그럼 2번은 마찬가지로 우리가 해볼 수가 있다. 1번과 마찬가지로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여기는 이제 1에서 함수값이 따로 정해져 있고 1이 아닌 구간은 다 이걸로 돼 있어. 그럼 뭐야? 이거 지금 1에서의 극한값을 얘를 가지고 구해야 돼요. 1에서의 극한값은 얘로 구해야 됩니다. 극한이라는 건 딱 1이 되는 건 아니니까, 그지? 1에서의 함수값은 2로 정해져 있고, 그럼 어떻게 해요, 우리가? 극한값하고 함수값을 비교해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근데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x 대신에 지금 1의 무한이 가까워졌을 때 분모가 0이 돼버리니까 0으로 가까이 되니까 분자도 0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1 플러스 a 플러스 b가 0이다 라는 관계식이 하나 나옵니다. 그럼 이거 앞에서 우리가 했습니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그래서 b 대신에 다시 넣고요. 자, 그럼 분자가 이렇게 됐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요렇게 인수 묶고 이렇게 묶어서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요. 얘는 플러스 a에 x 마이너스 1 되니까 x 마이너스 1로 묶어가지고 x 플러스 1 플러스 a가 되는구나. 그지? 이게 분자의 지금 상황입니다. 요 밑에 뭐가 있냐? x 마이너스 1 있다고? 그럼 어떻게 돼? 1이 아닌 상황에서는 요게 0 아니니까 지워질 수가 있죠. 그래서 얘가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다 1을 집어넣으면 2 플러스 a라는 극한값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뭡니까? Limit X가 1로 가까이 갈 때 fx 값이죠. 그게 2 플러스 a입니다. 이게 뭐가 돼야 됩니까? 이게 함수 값인 2와 같아져야 연속일 거 아니야. 그래서 a가 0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죠. 두 번째 문제는. 되겠습니까? 자, 지금 이렇게 좀 갈를게요. 그 다음에 a 값을 구했으면 여기다 넣어서 b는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a는 0, b는 마이너스 1이라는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두 문제 굉장히 쉬운 문제지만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좀 자세히 했습니다. 여러분 유제해 보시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세요. 자, 예제 3번입니다. 두 상수 AB에 대해서 fx가 이렇게 또 다르게 정의되는데 x equal 3에서 연속이다. 뭐 앞에 문제는 거의 비슷하죠. 3에서 b라는 함수값을 갖는데 3에서의 극한값이 바로 이 b랑 같으면 됩니다. 극한값은 얘를 가지고 구하죠. 근데 이거 극한값 구하려고 하니까 limit x가 3으로 갈 때의 fx 값을 구하려고 하니까 어떻습니까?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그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야 돼요? 유리화를 시켜야지. 그래서 루트 x 플러스 6 플러스 a 얘를 분자 분모에 곱합니다. 분자 분모에 얘를 곱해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됩니까? 식이 위에는 요거의 제곱, 그 다음에 이거의 제곱해서 이렇게 되고요. 밑에는 x-3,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곱해진 그런 형태 x 플러스 6 플러스 a 이런 형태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이 뭐 사실 요걸 하기 전에 먼저 살펴봐도 되는 것이 뭐 순서는 상관없는데 x가 3으로 가까이 갈 때 말이야. 3은 아니지만 어쨌든 3에 무한히 가까이 갈 때 분모가 0이 되기 때문에 분자도 0이 돼야 됩니다. 분자가 0이 된다는 말은 뭐야? x에다가 3 대입해서 이거 3 대입하면 뭐 되죠? 루트 9니까 3이죠. 그래서 3-a라는 값인데 얘가 0으로 가야 돼. 그래서 a가 3이라는 걸 사실은 먼저 알 수 있는 거죠. A가 3입니다. 그러면 a제곱은 얼마입니까? 이거 9입니다. 그죠? 이거 3이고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럼 이거 x-3 되죠? x-3. 그러면 얘랑 얘랑 지워지죠? 그래서 얘분의 1이 됩니다. 그럼 x를 3으로 보내면 이거 값이 얼마가 되는 거냐? 3으로 보내면 루트 9 플러스 3이니까 3 플러스 3에서 6분의 1이 된다. 이게 3에서의 극한값입니다. 얘가 뭐랑 같아야 돼? 함수값인 b랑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b 값이 바로 6분의 1이다. 이걸 알 수가 있고요. a 값은 아까 구했고, 그래서 b분의 a를 구해라 한다 그러면 뭐 요것만 이제 대입해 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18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자, 역시 밑에 유제 꼭 해보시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예제 4번입니다. 실수 전체에서 연속인 함수 fx에 대하여 등식 얘가 성립할 때 상수 a값과 f1의 값을 구해라. 자, 지금 fx에 대하여 했는데 fx가 딱 뭐다 이렇게 주어진 건 아니고 이런 관계식이 주어졌는데 이 x-를 양변에 나눠버리면 되겠죠. 그 얘기는 이제 이거는 x가 1이 아닐 때만 이렇게 정의가 되겠죠. 1일 때는 뭐 나눌 수가 없을 테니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좀 써줘야 됩니다. 그러면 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라는 얘기는 x가 1일 때 f값, 즉 f1이죠. 그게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얘랑 같아야 된다는 얘기지. 요거의 값이 저 위에 거랑 같아야 된다. 그럼 요거는 이제 x를 1로 보낼 때 1에서의 극한값을 어떻게 구하냐? X가 1로 가면 이거 분모 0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분자도 0으로 가야지. 앞에서 했죠? 그래서 1 플러스 a 마이너스 7. 얘가 일단 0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a가 일단 뭐야? 6이라는 거죠. 그리고 a가 6이면 얘가 어떻게 변해요? A가 6이면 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7인데 얘는 뭐냐? X 플러스 7, 응? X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럼 밑에 지금 뭐가 있어요? 밑에 x 마이너스 1 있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지워지고 x 플러스 7 되겠지. 그래서 x가 1이 아닐 때는 fx가 뭐가 되는 거냐? 이게 x 플러스 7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다 1 집어넣어서 극한값 구하면 어떻게 돼요? limit x가 1로 갈 때의 fx 값, 즉 극한값이 8이라는 것이 나오고 그것이 바로 f1이어야 된다. 이런 거죠. 자, 그러면은 그래야 이제 연속이 되는 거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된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다 구한 겁니다. 뭐예요? f1의 값 구했죠? 그 다음에 a의 값은 아까 구해놨습니다. 간단하죠? 유제 풀어보시고 필수예제 5번으로 가겠습니다.